여러분, 부동산 시장에 초양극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여러분, 해답을 찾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동산디제이.
부동산디제이 한정훈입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어떤 지역은 가격이 아직도 많이 오르고 있고, 그래서 신고가를 갱신한다고 하고 있고요. 어떤 지역은 또 물건이 안 팔린다 그러고, 그러니까 사람들 만나게 되면은 어떤 사람들 오른다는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야, 지금 물건 많이 나와가지고 팔리지도 않아, 이렇게 지금 극과 극으로 지금 생각들이 다르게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르는 시장일까요? 아니면 떨어지는 시장일까요? 자, 오늘 그런 주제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더욱 거세지는 초양극화의 바람, 과연 해답이 어디에 있을까요? 자, 먼저 세미나 공지합니다. 10월 30일 말일이죠. 10월 30일 수요일 2시고요. 자, 부동산 규제 시장을 이기는 최상의 투자처 공개, 투자 지역 공개, 이런 주제로 정해봤습니다. 자, 많이들 신청을 하시고요. 규제 시장, 지금 정부의 규제가 본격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시점에서 재테크에서 살아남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십시오. 그렇게 되면 아마 속 시원한 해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선착순 10명 예약 필수입니다. 양극화는 필연이다. 제가 초양극화 시대가 본격적으로 앞으로 점점 점점 초양극화로 갈 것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드렸죠. 자, 집값 이제 꺾인다 하더니 괜히 설렜다. 되레 상승폭 키운 서울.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집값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건 맞는데 이 오르는 폭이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상승폭이 줄어들었다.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났는데, 이번 주 기사는요, 오히려 상승폭이 더 커졌다는 거예요. 더 상승폭이. 거기 이유는 전체적으로 이 대출 규제 때문에 이 관망세인데 일부 재건축, 그 다음에 신축이 신고가를 갱신했다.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죠. 자, 이게 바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입니다. 집값이 어느 지역은 우리 지금 올랐어. 지금 뭐 최고가 갱신했어. 이렇게 지금 하는 데가 있고요. 반대로 지금 또 이제 다시 안 팔리기 시작해. 이런 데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어디에 샀냐에 따라서 느끼는 강도가 틀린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게 왜 이럴까요? 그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자, 상승폭은 소폭 확대, 상승폭 소폭 확대. 근데 재건축 단지와 재건축 단지와 신축 단지에서 신고가가 발생했다. 그래서 여의도 3부 아파트, 시범 아파트, 가장 오래된 아파트죠. 시범 아파트, 대치동 은마, 뭐 반포동 이런 데들이 지금 신고가를 갱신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거? 재건축과 신축 단지에서 신고가가 갱신되고 있다. 그래서 여기 서울 상승률 순위를 보면요. 강남구가 가장 많이 올랐고요. 0.27%. 그 다음에 용산구, 서초구, 마포구, 성동구, 광진구. 우리가 대체적으로 집값이 비싼 동네들이 다 올랐다는 거고요. 그리고 반대로 인천은 오히려 0.02에서 0.06, 경기도 0.04에서 0.06 상승폭이 커지고 있다. 인천도. 그런데 반대로 지금 여기는 뭐예요? 수도권 얘기죠. 수도권은 서울과 경기, 여기를 수도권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지방 아파트 값은 어떻게 해요? 하락폭이 오히려 커지더라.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양극화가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양극화가. 그래서 이게 어디에 사냐에 따라서 집값이 오르냐, 오른다고 느끼느냐, 아니면 떨어진다고 느끼냐, 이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왜 이렇게 시장은 이렇게 지금 가고 있을까요? 양극화가 이 수도권과 지방의 양극화는 지금 점점 점점 커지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예전에도 드렸고 지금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참 이 양극화가 이렇게 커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한 장의 이 그림에 있는데요. 이게 어떤 일이냐면 과거에는 우리가 폭발적으로 인구가 급등하던 시절이에요. 그렇죠? 인구가 막 한 집에 5명, 6명 애들이 어떤 집은 9명도 있고요. 이렇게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그런 시기인데 주택 공급은 턱없이 부족하던 시절이었어요. 자, 그럴 때 예를 들어서 집이 10채의 집이 이렇게 있다면 1번, 2번, 3번, 4번, 10번까지 매겨놨죠. 1번 집은요, 가치가 가장 큰 집을 1번 집이라고 표시를 한 거고, 2번 집은 두 번째로 가치가 높은, 3번 집은 세 번째로 가치가 높은 거예요. 10번 집은 가치가 가장 없는 집이라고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옛날에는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던 시절 주택은 또 턱없이 부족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1번 집은 어떤 사람이 와서 보고서 내놓으면은, 팔려고 내놓으면 한 3, 4일 있으면 어떤 사람이 와서 사, 1번 집을. 근데 2번 집은요, 한 열흘 지나니까 누가 사러 와. 3번 집은요, 한 보름 지나니까 누가 사러 와. 자, 이렇게 4번 집은 한 달 정도 되니까 누가 사러 오는데, 10번 집은요, 한 10개월 걸리니까 10개월 정도 지나니까 10번 집도 팔려. 자, 무슨 얘기예요? 과거는 1번 가치가 가장 큰 1번 집에서 가치가 가장 낮은 10번 집까지 누구나 다 사줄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집은 턱없이 부족하던 시절이었으니까 부동산 가격 많이 올라가겠죠. 그런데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되느냐, 이게 중요해요. 이제 이건 과거의 일이고, 똑같이 열채 가치 순서대로 1번부터 10번까지 집이 있다면 이제는 어떻게 돼요? 인구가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택 공급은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는 어느 정도 충분하다. 자, 주택 보급률이 전국 평균이 102.1%래요. 인구는 2020년부터 지금 조금씩 감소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시기에는 과거처럼 1번 집부터 10번 집까지 다 팔릴 것이냐라는 거죠. 안 팔린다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요? 1번 집은 내놓으니까 한 보름 되니까 누가 사러 와. 2번 집도 한 달 되니까 누가 사러 와. 3번 집도 한 보름 되니까 사러 와. 4번 집도 한 두 달 되니까 사러 와. 그런데 문제는 이 나머지예요. 이 나머지 집들은 어디까지 팔릴지 몰라. 5번 집도 누가 사러 올지, 6번 집도 사러 올지 몰라. 하지만 이 뒤에 있는 이런 7, 8, 9, 10 이런 것들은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살 사람이 없어. 자, 이게 어떻게 돼요? 이게 양극화를 나타내는 얘기입니다. 예전에는 모든 집들이 다 가격이 올랐다면 앞으로는 오르는 곳만 오르고 나머지는 안 오르는 이제 그런 시기로 우리가 양극화, 초양극화 시기로 도래한다는 거예요. 자, 양극화 시기에는 어떻게 해요? 지역 간의 격차가 더 크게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르지 않을 지역과 오를 지역을 반드시 우리는 구분을 해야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무조건 싸다고 예전에 우리 갭 투자한다고 해서 일부의 사람들이 지방에 가서 서울에 한 채 살 걸 지방에 가면은 6채, 7채를 살 수 있어. 전세 끼고. 그러니까 갭 투자라고 많이 샀어요. 이제는 그런 게 안 통한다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이제는 어떻게 돼요? 양극화, 초양극화 시기에는 똘똘한 한 채 쏠림 현상이 더욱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앞으로 우리 미래에 투자의 행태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이제는 모든 집들이 다 누구나 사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인 이제 양극화 시대가 도래하게 되면 재테크 전략도 다시 세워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잘 판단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예전과 같은 그런 패턴으로는 앞으로는 우리가 재테크에서 돈 벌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주택을 살 때, 즉 재테크를 할 때, 부동산 투자를 할 때 호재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게 관건이에요. 일단 호재, 호재, 호재. 호재의 크기는 집값 상승과 비례한다. 호재의 크기가 이만하면은 집값도 이만큼 오르는 거고요. 호재의 크기가 요만하면 집값도 요만큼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호재의 크기와 집값은 어떻게 된다? 비례한다. 비례한다. 자, 그렇다면 호재가 뭐가 있을까요? 직접 호재와 간접 호재로 나눌 수가 있는데, 직접 호재는 내가 살고 있는 곳이나 내가 투자해 놓은 곳이 완전히 다 바뀌는 거죠. 재건축, 재개발, 동네가 바뀌는 거죠. 이건 직접적인 호재라고 합니다. 간접적인 호재는요, 교통 호재. 오, 우리 지하철이 없어서 엄청 불편해. 마을버스 타고 가야 되고, 그리고 지하철이 멀리 있어. 마을버스 타고 한 15분, 20분 가야 돼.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지하철이 딱 생겨서 우리 집하고 너무 가까워. 역세권이야. 5분 내로 걸어갈 수 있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게 바로 지하철 개통이나 이런 것들이 교통호재죠. 이게 간접호재죠. 그렇죠? 내가 사는 곳은 바뀌지 않지만 주변의 여건이 바뀌면서 호재가 생기는 거예요. 간접호재, 교통호재가 있고 일자리 호재가 있어요. 일자리. 내가 사는 집에, 내가 투자해 놓은 곳에 인근에 갑자기 현대에서 100층짜리 건물을 짓고 거기에 일자리가 들어온대. 엄청난 호재죠. 자, 이게 바로 일자리 호재예요. 근데 일자리도 저가의 일자리가 있고 저가의 일자리 있고 양질의 일자리가 있잖아요. 그럼 어떤 호재가 양질의 일자리가 있느냐, 들어오느냐, 마느냐, 이게 바로 일자리 호재예요. 그래서 이 직접 호재와 간접 호재가 있는 것들은 어떻게 한다? 호재의 크기에 따라서 가격은 비례해서 오르더라. 이것도 꼭 기억을 반드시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정부의 정책 방향성, 정부의 정책 방향성. 이거는 제가 뭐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정부의 정책 방향성 뭐에 있다고? 재개발과 재건축에 있다. 왜요? 왜 재개발과 재건축에 투자라고 해요?
서울이 항상 집값의 진원지잖아요. 집값 상승의 진원지. 그리고 빠질 때도 서울이 가장 먼저 빠져요. 거기서 특히 강남권이 가장 먼저 움직이죠. 그런데 서울의 공급이 지금 성격하게 부족하다. 그러니까 이 부족한 공급을 빠른 시간에 늘려서 공급을 해서 집값을 안정시키겠다. 근데 이것은 보수 정권이 들어오면 항상 똑같아, 패턴이. 공급을 늘려서 집값 안정화시키겠다. 진보 정권은요, 규제를 통해서 집을 못 사게 하겠다. 그래서 집값을 안정화시키겠다. 서로 안정화시키겠다는 건 맞는데 방향이 완전히 틀리죠. 그렇죠? 보수 정부는 규제는 최소한도로 하고 공급을 왕창 늘려서 집을 안정화시키겠다, 집값. 진보는 규제 일변도의 정책을 펴서 다주택자들을 투기 수요로 인정을 해서 집을 못 사게끔 하는 규제를 많이 내놓는 그런 정책을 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부족한 공급, 앞으로 2, 3년 후에 이를 예측을 해보니 2, 3년 후까지 공급이 서울이 안 되면 그때는 집값이 걷잡을 수 없이 폭등할 가능성이 너무 농후하다. 이게 지금 정부의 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늘리겠다. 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늘리려고 보니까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유일한 방법이 재개발, 재건축이에요. 재개발과 재건축은 어떻게 해요? 있는 집 부숴서 새 집 짓는 거죠. 그래서 재개발과 재건축을 어떻게든지 활성화시켜서 공급을 빠른 속도로 늘리겠다는 게 정책 일관성 있는 정책 방향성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해답은 빤하잖아요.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될 만한 곳을 찾는 게 관건이야. 재개발 재건축이 어떻게 해요? 진행될 만한 곳을 어떻게 찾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양극화 시기의 우리 투자 전략, 양극화 시기의 투자 전략, 똘똘한 한 채 쏠림 현상이 가속화될 것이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똘똘한 한 채. 이제는 지역적으로 격차가 벌어지기 때문에 똘똘한 지역에 어떻게든지 내 재산을 묻어둬야 되는 그런 지금 시기로 왔다. 특히 정부의 규제가 강할수록 초양극화 현상이 벌어진다. 자, 대출 규제하게 되면은 지금 아까도 보셨지만은 지금 집값이 신고가를 갱신한 지역들이 어디예요? 강남구, 서초구, 그렇죠? 여의도 이런 지역들 다 어딥니까? 마포구 어디예요? 성동구, 용산구 다 고가의 집들이 있는 곳들 있잖아요. 그렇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그런 곳들이 신고가를 갱신할까요?
왜 그래요? 지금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하게 되면은 가장 치명적으로 타격을 입는 것은 바로 서민들입니다. 왜냐하면은 내 집을 사기 위해서 전세로 살거나 월세로 살다가 내 집을 장만하기 위해서, 즉 거기에 그 집에 들어가 살려면 대출을 받아야 돼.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을 규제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집을 못 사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무주택자나 1주택자가 갈아타기를 할 때 대출 규제를 함으로써 오히려 들어가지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고가의 지역들은요, 고가의 지역은 대출도 안 나와. 고가의 지역은 대출도 안 나오지만 어떻게 해요? 현금 부자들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이 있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돈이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대출 규제 영향을 상대적으로 별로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 사람들은 투자를 하려면은 그 집에 들어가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를 끼고 산단 말이에요. 전세를 끼고 살게 되면은 오히려 대출 받는 것보다 더 높게 전세를 놓을 수가 있죠. 지금 전세가도 많이 오르고 하니까. 자, 그래서 이 정부의 규제가 강할수록 초양극화 현상은 더 크게 벌어진다는 거죠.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커진다. 그래서 순서는 이렇죠. 서울이 가장 가격이 오를 거고요. 그 다음에 경기, 지방, 이런 순서대로 격차가 벌어질 거다라는 얘기예요. 이거 이제 앞으로 양극화가 점점 지금 커지게 되면은 우리는 항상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투자도 생각해 봐야 되는 거지, 그냥 옛날처럼 무턱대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재테크 어떻게 해야 이익을 극대화할까요? 자, 지금 우리 압구정동 어때 하면 압구정동 들어가 살고 싶어? 다 살고 싶대. 강남, 반포 살고 싶어? 다 살고 싶어. 용산 살고 싶어. 다 살고 싶어요. 근데 재테크는 그런 지역들은 이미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는 정말 현금 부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남들이 다 아는 좋은 지역보다 앞으로 좋아질 지역을 찾는 게 관건이에요. 이게 재테크의 가장 첫 번째예요. 앞으로 좋아질 지역을 어떻게 찾아갈 것이냐, 이것이에요. 바로 지금 이미 유명한 지역보다 앞으로 유명해질 지역을 찾아가는 게 재테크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다라는 거죠. 그런 지역 아세요? 좋은 지역, 앞으로 좋아질 지역. 좋은 지역은 다들 아시잖아요. 다들 아시죠? 뭐 좋은 지역은.
그런 지역들을 찾아내는 게 전문가들이 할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입지와 사업성, 재개발 재건축할 때 입지와 사업성 둘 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주 핵심적인 요소죠. 입지 가치는 뭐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사실. 그런데 현 시점에서만 보면은, 현 시점, 예전에는 입지가 우선이었어요. 입지가 우선. 첫 번째로 입지, 그 다음 사업성. 자, 그런데 현 시점에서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사업성이에요. 입지가 아니고 사업성이다. 이거를 또 아셔야 돼요. 왜? 지금요, 아무리 입지가 좋아도요, 사업성이 안 나온 재건축 재개발 지역은 진행 안 됩니다. 자, 조합원들한테 집을, 아파트를 한 채씩 주고 남는 걸 일반 분양을 해야 되는데 일반 분양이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런 건설사에서 이익이 안 되잖아요. 이익이 안 되면은 공사 수주를 안 하죠. 지금 그게 가장 큰 관건이에요. 왜? 최근 몇 년 동안에 원자재 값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뭐 철근, 콘크리트, 시멘트 다 올랐어. 그쵸? 이런 것들 다 수입해 오기 때문에 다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 자재비, 공사비가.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성이 나오는 데들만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언제까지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될지 모르지만 한동안은 이 사업성을 보고 투자해도 우리는 무조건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입지 가치보다도 사업성이 중요하다. 자, 그 숨고르기 장세, 지금 숨고르기 장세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숨고르기 장세 곧 끝납니다. 혹자는 폭락한다고 많이 떠들어대는 그런 폭락론자들 중에서 혹자는 2025년도가 큰일 날 것 같이 완전히 부동산 폭망할 것 같이 얘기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런 얘기 믿지 마십시오. 그거는 뭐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내년도 그럴 거고요. 후년에 또, 내년에 안 그러면 또 후년에 또 얘기할 거예요. 맞아야죠. 전망을 하면은. 근데 이론적인 데이터만 가지고서 하는 전망은 여태까지 저는 맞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맨날 틀리는 거죠. 저는 여태까지 미리 얘기를 해왔습니다. 미리 시장이 어떻게 갈 거다라고 얘기를 해왔고, 그건 제 유튜브를 보시면 다 명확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계속 하락한다고 하는 분들은 도대체 뭘 보고 뭔 깡다구로 그렇게 계속 하락한다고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숨고르기 장세 곧 끝납니다. 곧 끝납니다. 지금이 정말 남들과 다르게 움직여야 될 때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 우리 부동산 DJ를 열심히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은 내가 정말 재테크에서 돈을 벌고 싶다, 내가 돈이 여유 자금이 있다, 이런 분들은 지금 빠르게 움직이셔야 된다는 얘기를 꼭 진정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초에도 제가 이런 얘기 했지만 올해 초에 못했다면, 제 영상을 보셨다면 이제는 한번 믿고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요? 저는 항상 시장은 이 타이밍 싸움이다. 타이밍.
항상 근데 사람들은 그 타이밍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남들과 같이 움직이려고 해요. 똑같이 남들이 움직일 때 움직이려고 해. 그러다 보니까 항상 엇박자가 나고 늦는 거예요. 남들보다 먼저 갈 수 있는 그런 결단력이 필요한 시점이다. 지금이 바로 그 시점입니다. 자, 성공은 열심히 노력하며 기다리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이건 너무도 교과서에 나오는 말이죠. 토마스 에디슨입니다. 성공 열심히 노력하며 기다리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가만히 기다리면 안 되죠. 근데 뭔가 확신이 있으면은 이를 저질러야지 재테크에서는 우리가 투자 이익을 낼 수 있는 거지, 남들과 똑같이 그냥 기다리다 기다리다 보면은 결국 투자 타이밍을 놓치는 겁니다. 자, 10월 30일 부동산 규제 시장을 이기는 투자처 공개 많이 들어오십시오. 자, 오늘 부디의 한수 여기까지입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